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화요일이고요. 밤 열 시 이십 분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이백 삼십 분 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요즘 요 며칠은 좀 너무 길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오 분 시황 <laughs> 예, 맞게, 예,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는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가더니 오늘은 여기서 시작을 했죠. 근데 이거는 코스피 이백 차트이기 때문에 이렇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선물 차트는 한 이쯤에서, 물론 선물 차트, 선물은 보통은 조금, 예, 코스피 이백 지수보다는 선물이 조금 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 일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높은 경우가 많고, 이게 이제 선물 만기인, 이건 십이월물이니까 십이월 선물 만기일이 되면 거의 같은 수치로 수렴을 하지요. 평상시에는 선물이 조금 더 높다. 어쨌든 이건 이제 코스피 이백 차트니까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선물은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한 선물은 여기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동안 이만큼 빠졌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이 아홉 시에 시작할 때는, 예, 아홉 시에는 거의 코스피 이백이나 선물이나 다 요만한 한 위치에서 시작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흐르고 있는가 보면은, 예, 만일에 코스피 이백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면 한 여기쯤에서 이렇게 봤을 텐데, 지금은 오늘 코스피 이백은 여기서 시작을 했죠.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한 이만큼 봐줬어야 됩니다. 원래는 그렇게 봐줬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 봤지요. 예, 조금만 내려가다가 올라갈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부터 저도 계산을 해, 해봤기 때문에 한 여기서는 이 라인에서는 나와야 되지 않겠는가 했는데, 여기서 시작하면서 그 기, 아예 출발점이 달랐지요. 그래서 아예 오 포인트를 그냥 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오늘 오후부터는 이제 반등이 나왔지만 뭐 이건 뭐 그렇게 힘 있는 반등은 아니고요. 예. 내려온 게 억울해서 다시 올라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이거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뭐 내일 다시 이런 데에 부딪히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횡보하고 갈 수도 있을 겁니다. 어, 만일에 여기 부딪히는 경우가 생긴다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얘기하는 겁니다. 요 삼백이십오 이 라인이 아니고요. 예. 추세선 하단 라인에 부딪히게 된다면 여기쯤에서는 이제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위쪽을 조금 더 확률을 높게 보고 위쪽으로 조금 더 놓고 조금 덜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목표는 여기 정해 놨으니까 목표 이 정도쯤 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정리 시작. 아니, 다 해야죠. 예, 요 가면서 중간중간에 정리를 하고 닿을 때는 조금 조심을, 여기서부터는 좀 조심한다. 뭐 상승의 기대는 여기서부터는 좀 접는다. 하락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본다. 여기서부터는 목표가 여기이기 때문에 일단 계산상, 제 계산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슬금슬금 빠져나가서 또 떨어질 수도 있겠죠. 뭐 이런 데쯤까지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이렇게 걸리는 라인도 있지요. 예, 있고 있기도 하지만 뭐 이왕 내려오는 거, 예, 여기 정도까지 바라보고 일단은, 그리고 조금 더 많이 간, 많이 내려간다면 그건 이제 이 라인도 뚫고 내려가는 거죠. 아직은 뭐 그런 생각은 하고 있지 않지만, 아직은 이쪽이지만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이런데 내려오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내려오고, 여기 뭐 지지를 좀 받긴 하겠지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갈지 또 생각을 해볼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을 해 두셔야 되는데, 일단 저는 계산을 여기까지 해놨으니까 일단 목표를 여기까지 둔다. 만일에 이 라인에 닿게 되면, 이 추세선 라인에 닿게 되면 이쪽을 조금 더 확률을 높게 보지만 이쪽도 늘 대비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어제 장중에 상승했던 분을 그대로 반납, 아, 조금 덜 했죠? 예, 조금 덜 했다가 다시 예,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로 끝났고, 어, 결국에는 뭐, 뭐 그래도 꽤 회복을 했네요. 예. 어제 백삼십 포인트 이상 올랐던 거 오늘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절반 정도 내려온 셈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절반 정도. 예. 그렇습니다. 그, 그렇다고 해서 완전 하락으로 전환이 되느냐? 아직은 전 그렇다고 보진 않고 있습니다. 예. 어제 너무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그 속도를 줄인 거, 줄인 거다 이렇게 보고 이제 뭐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그냥 가든지 해서 결국 목표는 이 동네 이렇게 아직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헤지는 늘 잊지 마시라. 예, 내 생각과 시장의 생각은 언제나 다를 수가 있다. 이거 항상 명심하시고요. 오늘은 저는 좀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예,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양방향으로 이제 들어갔지요. 아무래도 여기서 저 뭐야 미국 시장이 상승분이 낮기 때문에 거의 보합 수준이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쪽 일 대 일로 넣어놨는데 요 십오 분 사이에, 그러니까 선물시장에서, 선물시장에서 선물이 이만큼 떨어지는 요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었냐면, 십오 분 봉입니다. 이거는 사십오 분부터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은 코스피 이백에는 안 찍히죠. 코스피 이백 차트에는 이 구간은 찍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물 차트를 한번 봤죠. 예. 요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제가 여기 일 대 일로 넣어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녀석들이 두 개가 다 플러스가 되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둘 다 플러스. <laughs> 한 오 분, 십 분 그 사이에 둘 다 플러스 뭐 오십 퍼센트, 한쪽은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이 순간적으로 바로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을 했지요. 아, 이걸 그냥 놔둘까? 어제처럼 이렇게 중간에 팔다가 수익이 줄 수도 있으니까 놔둘까 하다가 이건 꽁돈이다 생각을 하고 그냥 정리를 바로 했습니다. 바로 하고 바로 해서 뭘 했느냐? 원금을 회수를 했습니다. 원금을, 투자 원금을 회수를 하고 나머지 벌었죠. 평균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있었죠. 그거 가지고 그 육십 퍼센트만 가지고 다시 양쪽으로 던져 놓고 좀 쉬자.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쉴 수도 없었던 게 계속 빠지면서 이쪽 풋으로 넣어놨던 것들이 계속 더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 올라가서 중간에 또 수익 좀 내고 또 중간에 수익 좀 내고 <laughs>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뭐 위로 걸어놨던 건 어차피 수익, 콜은 어차피 수익, 어, 어, 어차피 아침에 그 수익 본 거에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 잃어도 상관없고, 또한 저는 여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내려가더라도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그냥 놔뒀죠. 예, 그냥 놔두고 얘들만 계속 이익 실현을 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냥 놔둘 걸. 오늘도 그 생각은 들지요. 예, 그냥 놔뒀으면은 여기, 여기까지 왔을 때 양봉 하나 나타날 때 청산을 했다면 수익은 더 컸을지도 모르지요. 그런데 뭐 만기가 가까울수록 프리미엄의 변동이 아주 심하기 때문에 조금만 상승해도 이게 하락합니다. 풋 같은 경우는 이제 거꾸로. 그래서 중간중간에 팔면서 이제 내려왔는데 어쨌든 뭐 괜찮습니다. 투자 원금이 하나도 아, 안 들어간 거죠. 예. 어젯밤에, 아, 어저녁에 여기서 조금씩 넣어놨던 거는 이거는 해외 시장 때문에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워낙에 이게 광, 그 미친 듯이 올라왔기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넣어놓지는 않았었으니까 그건 뭐 그냥 버리는 셈 쳤는데 걔도 여기서 수익을 줬죠. <laughs> 예, 걔도 여기서 수익을 좀 줬, 좀은 아니고, 예, 어느 정도 줬습니다.
오늘 들어갔던 것들은 사실 뭐 원금 다 뺐기 때문에 뭐 수익분만 가지고 들어가서 안전한 매매를 한 거죠. 수익, 큰 수익을 노리는 매매가 아니라, 예, 원금을 잃지 않는 매매를 했는데 그 녀석도 또 수익을 내줬고 해서 심심한 날이었습니다. 사실은. 네, 긴장감 없는. 왜냐하면 잃을 게 없거든요. 잃을 게 없습니다. 원금을 바로 뺐기 때문에, 투자 원금을 바로 십 분 정도 안에 다 회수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 분이었나? 십 분이었나? 하여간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더라. 그런 경우 있죠. 예, 종종 있습니다. 자주 있죠. 이 사십오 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파생시장이 시작을 하면서 그런 일들이 좀 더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런, 예, 그런 경우를 제가 몇 번, 물론 여기는 여기서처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꽤, 예, 그런 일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그것만 노리시면, 예, 안 됩니다. 예, 큰 흐름을 놓치지 마시고 헤지하고, 예. 어쨌든 그렇게 기본에 충실하게 하고 위험관리만 잘 해도, 예, 이런 행운이 올 수도 있고 그런 거, 걸, 그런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예, 흐름에 대한 말씀은 아까 말씀 다 드렸고요. 나머지 뒷부분은 이제 제가 오늘 겪었던 그런 얘기 좀 해드렸습니다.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이렇게 그냥 갈 수도 있겠다. 반면에 옆으로 가다가 여기 부딪힐 수도 있겠다. 여기 부딪히면 두 가지를 고민을 할 것이다. 이, 대신에 이쪽이 더 우선이지만, 네, 시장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를 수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항상 이쪽으로도 준비를 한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는 횡보하고 추세선에 부딪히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 이 갭하락해서 시작하면 어떡하냐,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시작하면 어떡하느냐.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쪽 우세, 이쪽 헤지. 관점은 변하지 않았다. 아직은. 네. 아직은 제가 시장에서 어떤 상승, 음, 상승세가 하락세로 전환되는 거를 아직은 제가 캐치를 못했습니다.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겠지만, 예, 아직은 그냥 가던 흐름대로 갈 공산이 더 크, 크다고 보고 있다. 네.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오늘은 끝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도 십오 분. <laughs> 예, 어쨌든 예. 좋은 한 주 보내시고요. 오늘 화요일, 어제 비 내리고 오늘 춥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전에 어제 이 라인이 무슨 라인인지 보여드리겠다고 하고 끝냈는데, 그건 사실 며칠 전에 그어드린 그 라인이죠. 예, 이 라인입니다. 이쪽에 많이, 이쪽에서 많이 공방이 있던 라인이고, 예, 그 아래쪽 범위, 그 다음 위쪽 범위, 그 정도. 자꾸 여기 머무르는 애들이 있죠. 멈추죠. 흐름이 멈추는 고, 그겁니다. 뚫고 올라가면 그건 뭐 제가 틀린 거죠. 예. 올라가, 뚫고 올라가면 뭐 제가 틀린 거고, 그러면 그건 시장에 순응을 해야죠. 그래서 항상 헤지를 하시라는 거. 그러나 계산은 해둬야 된다. 내 목표가 어딘지는. 그리고 보통 보면 요새 오 포인트 단위로 많이 움직이니까, 어, 진입과 청산에 있어서는 그래도 한 오 포인트 정도 단위로, 단위로 변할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는가. 여기, 여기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여기서부터 이날은 네, 아니고 이날 못 올라가니까 다음날 아예 두 칸을 올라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저기를 못 닦고 다시 빠꾸 해서 여기. 이런 식으로 좀 크게 크게 움직이는 날들이 많죠. 예, 이런 걸 생각하셔도 괜찮으실 겁니다. 아니면 아예 좀 타이트하게 중간에 한 이 점 오 포인트 단위로 그렇게 끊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예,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보면 거의 오 포인트 움직일 때까지 못 기다리고 막 정리를 막 하는 경우가 많지요. 예, 위험관리 차원에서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